전유진의 무대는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보컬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그녀가 이번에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무대에서는 평소의 우아하고 차분한 모습이 아닌 강렬한 댄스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함께한 이는 바로 전설적인 원밀리언 댄스 크루의 하리무. 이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기대를 모았고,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의 함성과 박수는 마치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강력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전유진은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모든 에너지를 뿜어내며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몸짓 하나하나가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고, 관객들은 숨죽여 그녀의 움직임을 따라갔습니다. 하리무와의 완벽한 호흡. 그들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볼 수 없었던 특별한 조합이었습니다. 전유진이 춤을 춘다는 소식에 이미 수많은 팬들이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지만, 정작 그녀가 무대에 등장하자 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전유진이 과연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녀의 춤선은 매혹적이면서도 격렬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자신감과 에너지는 모든 이들의 시선을 한곳에 고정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댄스는 단순한 동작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는 과거의 보컬 여왕 이미지를 뛰어넘어 댄스 여왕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녀의 춤사위는 때로는 부드럽고 섬세했으며 때로는 강렬하고 폭발적이었습니다. 이러한 반전 매력은 그 어떤 무대에서도 볼 수 없는 전유진만의 특별한 카리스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특히 원밀리언 댄스 크루의 하리무와의 콜라보는 놀라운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로 하여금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무대가 진행될수록 전유진의 움직임은 점점 더 강렬해졌습니다. 그녀는 몸을 던지듯 춤을 췄고 그 열정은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춤사위에 감동하며 함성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내뿜는 에너지는 실로 엄청난 것이었으며 이 무대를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로 가슴을 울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진의 도전은 단순히 춤을 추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평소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의 그녀가 강렬한 댄스 무대를 선보이며 보여주니 반전 매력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놀라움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무대 위에서 모든 것을 표현했습니다. 무대를 본 팬들은 전유진이 이렇게 춤을 잘 추는 줄 몰랐다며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전유진이 가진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새로운 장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녀가 보여줬던 부드럽고 감성적인 이미지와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이었기에 관객들은 그녀의 변신에 감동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전유진은 이제 보컬만이 아니라 춤까지 섭렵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거듭난 것입니다. 하리무와의 호흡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완벽했습니다. 원밀리언 댄스 크루의 수준 높은 안무와 전유진의 열정이 더해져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녀는 하나의 동작도 놓치지 않고 모든 춤사위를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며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를 보며 팬들은 단지 무대를 감상하는 것 이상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과 도전 정신에 팬들은 더욱더 열광하게 되었고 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사랑의 세이가 드디어 최초로 공개된다는 소식에 수백만 팬들은 이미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습니다. 이번 십일월 오일 엠비엔의 한일 톱텐쇼에서 전유진이 처음 선보일 이 노래는 단순한 곡이 아닙니다. 오직 전유진만이 소화할 수 있는 곡으로 대한민국과 일본을 초월한 사랑과 열정을 담아낸 진정한 명곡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전유진의 미니 앨범 Only Only You. 팬들의 강력한 성원에 힘입어 십이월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 놀라운 사랑의 세일을 십일월 육일에 선공개하겠다는 폭탄 선언. 팬들 사이에서는 대체 어떤 감동이 펼쳐질 것인가? 라는 궁금증이 가득하고 전유진의 목소리에 담길 그 깊은 여운을 상상하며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랑의 세이는 국민 작곡가 윤명선과 히트 작사가 해구의 황금 조합이 만들어낸 곡으로 그야말로 음악계의 혁명이자 전유진의 또 다른 전성기를 예고하는 곡입니다. 단 한 사람만을 향한 진정한 마음을 담은 가사가 얼마나 감동적으로 전달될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전유진이 노래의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녀의 목소리에 빠져들 것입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전유진의 힘, 그 매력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성. 첫 무대에서 긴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세일을 통해 그녀는 십 대 소녀에서 성숙한 여인으로 넘어가는 그 길목에서 넘치는 감성을 폭발적으로 선보였습니다.
앞에서 펼쳐지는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무대. 현악기 선율에 실려 차오르는 그 감정은 듣는 이의 마음을 깊이 찌릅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가창이 아니라 그녀의 삶의 한 조각을 엿보는 듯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 감동적인 무대는 전유진이 가왕의 자리에서 보여주었던 놀라운 성취의 연장선이며 그녀가 어떻게 그 자리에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극강의 몰입감과 감정 폭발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갈 수 없는 경지에 있습니다. 꼬마인 형으로 이미 백만 뷰를 돌파하며 대한민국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녀가 이번에는 원곡자 최진희와 함께한 특별한 무대를 선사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내는 이 감동의 순간은 가왕과 전설이 함께하는 특별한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 한일 톱텐쇼 제작진은 전유진이 팬들의 열렬한 응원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사랑의 세일을 선공개하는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고 강력히 추천하며 가장 먼저 그 감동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하는 것이 바로 이번 방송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라는 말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세상을 뒤흔들고 모두를 매료시킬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바뀌를 바랍니다.